자, 이 문제 극도로 어려운 문제. 알았지? 사실 니네 못 풀어. 한 명도 못 풀어. 내가 못 푼다는 걸 알고 있어. 근데 이제 최선을 다해서 문제를 풀어보고 뭐를 잘못했는지 알아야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뭘 배워야 되는지 생각하는 거야. 됐지? 자, 해볼게. 잘 봐. 자, 이거 그림 다 그렸지? 자, 이제 연습장에다가 다시 그려. 새 거를. 흰 종이를 꺼내서 흰 종이를 꺼내. 흰 종이, 흰 거, 흰 거. 새 거를 다시 꺼내. 제일 위에다가 흰 종이를 꺼내서 제일 위에다가 이 그림을 그려. 다시. 그렸어? 자, 그 다음에 한 줄 읽고 쓰고 한 줄 읽고 쓰고 한 줄 읽고 쓰고 할 거야. 이게 바로 풀어주는 방법이거든. 알겠죠? 자, 한다. 그렸어? 자, 이 문제 봐. 자, 있잖아. 이게 수능을 풀어주는 방법이고 내가 가르쳐주는 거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푸는 거 알아서 뭐하니? 알아서 어디다 써 이걸 도대체. 야, 니네 있잖아. 생각해봐봐. 야, 그냥 잘 생각해봐. 야, 있잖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 알아서 어디다 써. 있잖아. 중요한 건 어떤 경우에 이걸 사용하는지를 알아야 돼. 알았지? 자, 해볼게. 봐. 자, OA의 길이가 2다 라고 써있어. 그지? 할 거 해. 여기까지. 첫 번째 줄 읽고 할 거 해. 할 거 해. 자, 근데 할 거 해 라고 얘기했는데 할 게 없잖아? 그럼 안 해도 돼. 할 게 없어도 할 거 해 라고 계속 얘기하는 거야. 난 언제나. 알았지? 자, 근데 할 거 하라고 했는데 내가 하라고 한 거 왜 안 썼어? 그럼 그걸 배우는 거야. 알겠지? 자, OA 길이가 2래. 그러면 제일 처음 니네가 할 거 해. 이에 대한 대답은 요만큼의 길이가 2라고 표현하는 게 제일 첫 번째야. 표현 안 하면 안 돼, 이거. 그리고 한 번 더 해야 돼. 뭘 해야 될까? 반지름의 길이가 2잖아. 그러면 얘 또한 2라고 표현해줘야 돼. 이것도. 이걸 2라고 표현해줘야 돼. 이걸 안 했어? 그럼 이거 배우면 돼. 알겠지? 됐지? 자, 니네가 뭘 배웠는지를 생각해라. 응? 내가 지금 뭘 배우고 있는가? 야, 이거 풀어주려고 마음먹으면 별로 어렵지도 않아. 그냥 니네가 뭘 배운지 알아야 그걸 배우지. 자, 여기까지 읽고 할 거 해. 각 AOB가 3분의 2파이래. 자, 할 거 해. 했어? 자, 한다. 자, 만약에 이거 안 했잖아. 그럼 이거 배워. 알았지? 자, 이거 봐. 나 뭐 할 것 같아? 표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지? AOB가 아, 요만큼 2, 3분의 2파이. 그치? 자, 그 다음 OME 길이가 MB래. 자, 여기까지 읽고 할 거야. 여기까지 읽고 할 거야. 시작.
해 빨리. 할 거 많아. 할 거 길어. 되게 많아. 할 거 길어. 자, 할 거 많아. 자, 했지? 자, 잘 봐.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자, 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 그 뜻이 아니야, 이거. 뭘까? 이만큼의 길이를 1로 표현하고, 그리고 요만큼의 길이도 1로 표현하고, 그게 또 끝이 아니야. 알겠어? 할 거 많다 했지, 분명히. 자, 유연아. 넌 뭐 생각이긴 하니, 여기서?
사인
코사인 법칙을 사용해서 뭘 쓰고 싶은데?
AM.
AM. 왜?
두 변이랑 한각.
두 변과 한 각. 그러니까 요만큼의 길이를 구해주는 게 우리의 원칙이었던 거야. 알겠지? 이게 우리의 원칙이야. 알겠지? 자, 두 변과 한 각이 있어. 문제가 뭔데요? 아직 문제 읽기 전에 할 거 먼저 하는 게 수능이야. 알겠지? 자, 따라서 L 제곱은 1의 제곱, 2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 곱하기 2 곱하기 코사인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그래서 얘는 7. 따라서 요만큼이 루트 7. 이거 할 거야. 알겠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그리고 그 다음 각 OAM과 각 OPM의 각의 크기가 똑같대. 알겠지? 자, 여기 보고 할 거 해. 또 있으면 하고 없으면 할 거 없으면 뭘 해요? 할 거 없으면 없다 하고. 했어? 자, 할 거 했어? 자, 아직까지는 없으면 없다 해. 자, 봐. 그 다음 보자. 그 다음 해볼게. 할 거 해라고 했는데 여기서 갑자기 그 올바른 답을 쓰는 애가 있어. 답이야 그거. 자, 맞아. 있잖아. 내가 할 거 해라고 했는데 물론 그게 지금 단계는 아닌데 할 거 해? 근데 갑자기 니네가 뭘 했냐면 사실 나의 머릿속 생각은 아무것도 안 하길 기대했거든? 근데 니네가 갑자기 뭔가 하네? 자, 봐. 유솔아, 너 뭐 했니?
원.
원을 그렸어. 그치? 여기서 원이 생각이 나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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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각이 똑같으면 원이 눈에 보이지. 즉 PMOA 이렇게 큰 원 보이지 눈에. 알았지? 큰 원 눈에 보이지? 그치? 진짜 잘하는 거야. 고3 애들은 이 생각을 못해서 문제를 못 푸는 거야 사실. 알았지? 이 생각을 못해. 그냥 문제를 못 푸는 거야. 자, 어쨌든 근데 이제부터 생각해보자. 자, 이제 우리가 뭘 구할 거냐면 PMA, PMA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짧게 짧게 가보자. 긴 호흡으로 가지 말고. 자, 우리는 PMA 중에 한 변의 길이를 알아. 맞지? 그러면 다음 변의 길이인 이 파랑파랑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겠네. 맞아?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뭘 구해주면 돼? 빨강빨강의 길이를 구해주면 돼. 그런데 이제부터 니네가 배워줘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니네가 배워줘야 되는 거 쪼갠 후 그림을 그려줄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자, 니네 있잖아. 잘 봐. 파랑파랑을 구할 때, 이 파랑파랑을 구할 때 필요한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래? 그려봐, 지금. 밑에다가. 이제 파랑파랑의 길이를 구할 때 삼각형을 그려보라고. 쪼갠 후 그림을 그려준 거야. 니네 쪼갠 후 그림 그려주는 게 뭐야? 하나도 익숙하지 않을 거야, 지금. 알겠지? 자, 파랑파랑의 삼각형, 파랑파랑의 길이 PM을 그리려고 삼각형을 그려야 해서 내가 분명히 삼각형을 그려야 해서. 자, PM을 포함한 삼각형을 그려야 해서. 자, 봐봐. 삼각형 그린 거. 봐봐. 자, 해볼게. 야, 삼각형을 그려봐 라고 했더니 니네들은 PM에 대한 삼각형을 그려. 자, 생각. 야, 있잖아. 잘못된 거 그려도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 알겠지? 잘못된 거 그려도 상관없으니까 그려. PM에 대한 얘기는 니네들은 이렇게 생각할 걸 아마. 여기에 PM이 들어있는 삼각형에는 니네들 이렇게 우선 요 삼각형이 머릿속에 생각이 날 수 있어. 맞아, 나도 알아. 알았지? 요 삼각형이 생각이 날 수 있어. 루트 7이지? 그치? 자, 요게 생각이 날 수 있어. 또는 PM이 있으면 이렇게 PM. 잘 모르겠으면 다 그려. 있는 거 다 그려 그냥. 알았지? 요 삼각형이 그려질 수도 있어. 막 아는 성분 다 써놓고 시작할 거야. 이렇게. 알았지? 자, 그런데 여기서 좀 더 알아. 여기를 알지? 여기가 몇이야? 점? 아니, 세타야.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그러면 여기가 세타야. 여기가 세타야. 물론 점에도 상관없어. 알겠지? 됐지? 쪼갠 후 그림을 그려야 했어. 알았지? 자, 우리는 이 삼각형 내에서 세 변의 길이를 구할 거지. 파란 거하고 빨간 거 구할 거지. 생각해봐. 이거 그렸어. 자, 근데 삼각형을 쪼개서 그림을 그려주라 했지. 쪼갠 삼각형 하나만 더 그려볼래, 우리? 자, 생각해봐. 잘 봐. 우린 요 파랑의 길이를 구하려고 하는 거야. 알았지? 자, 요만큼 파랑의 길이가 몇이야? 대답해야 돼. 자, 지아야, 요부터 여기까지 길이 몇이야?
L. 자, 생각해봐. 요걸 구하려고 하는 거야? 자, 뭘 알면 돼, 그럼? 세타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세타만 구하면 돼. 자, 삼각형 또 하나 그려. 계속 삼각형을 늘려줘. 하나 더 그려, 여기 옆에다가. 빨리 그려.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세타야. 그럼 세타가 필요한 삼각형을 하나 더 그리라고. 쪼개서 그려. 쪼개서 그려. 그렸어? 그렸지? 니네 그리려고 하면 하나밖에 못 그릴 것 같지 않냐? 이거? 맞지? 야, 있잖아. 니네한테 부족한 건 쪼개서 그림을 그려주는 게 부족한 거야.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2지. 이게 1이지. 이게 루트 7이지. 여기가 세타지. 그치? 자, 이제 대답해보자. 유연아, 너 뭐 하고 싶네?
코사인 세타.
왜 코사인 법칙을 쓰고 싶은데?
세 변이랑.
세 변이 주어져 있으니까. 그치? 또 코사인 법칙 쓰겠지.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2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7분의 2의 제곱 루트 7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쓸 거 아니야? 맞지? 자, 그러면 얘는 이거 계산해주면 10이지? 그치? 자, 여기는 10이야. 그러면 2, 5. 즉 2 루트 7분의 5가 코사인 세타야. 맞지? 자, 그러면 유연아 또 대답해. 우린 지금 뭘 구하고 있어?
L 구하고 L.
뭐라고? 다시. L을 구하고 있어. 이 L을 구하고 싶은 거야. 맞지? 자, 그럼 너 뭘 사용할 거야? 대답.
코사인.
코사인 법칙 또 사용할 거래. 왜일까? 대답. 왜 또 코사인 법칙 사용할까?
삼각이랑 두 변.
그렇지. 두 변과, 아니, 한 각과 두 변. 두 변과 한 각이 되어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쓸 거지? 또 코사인 법칙 써보자, 이거. 해볼게. 얘는 1의 제곱은 하고 써도 되지? 또는 코사인 세타는 2 곱하기 L 곱하기 2분의 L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지? 근데 코사인 세타 알아 몰라 우리? 알아. 2루트 7분의 5야. 그치? 난 뭐 할 것 같아 이제? 이렇게 약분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얘는 L 제곱 플러스 3에 은 루트 7분의 10L 이렇게 쓰겠지? 맞지? 자, 이거 봐봐. 내가 어떻게 계산할지. 얘는 이거 이쪽에 넘겨서 계산할 거거든. 이거 이쪽에 넘겨서 계산할게. 자, 이거 내가 뭐 잘못 계산했니? 잘못 계산한 거 없지? 자, 얘는 그럼 L 제곱 마이너스 루트 7분의 10L 플러스 3은 0 됐어? 자, 이제 난 뭘 구할 거야? L? L. 어떻게 구할 거야? 자, 유연아 대답해봐. L 어떻게 구할 거야?
루트 7 곱해서.
다시 뭐라고?
루트 7 곱해서 2차.
그럴 수 있어. 그냥 때려 맞춰. 딱 봐도 눈에 확 보이는 거 있잖아. 0이 나오는 값이 있겠니 없겠니? 있겠지? 자, L은 몇이야?
루트 7.
루트 7. 그냥 눈에 확 보이잖아? 루트 7이지. 그러면 잘 봐. 근데 2차 방정식이지. 루트 7만 답일 것 같아? 하나 더 있겠지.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해야지. 자, 그래서 때려 맞춰서 인수분해하는 것도 보여줄게. 루트 7. 이건 누구나 다 알지. 루트 7 넣어주면 루트 7, 루트 7. 이거 루트 7 넣어주면 7, 마이너스 13. 딱 됐네. 그치? 그리고 인수분해하는 거 보여줄게. 그럼 여기 L 써있으면 L제곱 나왔지? 그리고 상수항만 맞춰주면 돼. 3이지? 여기 3 써주면 되겠지? 마이너스 루트 7분의 3. 두 개 곱해주면 나왔지? 맞아, 아니야? 맞지? 자, 이제 찾아. L의 길이가 7이야, 루트 7분의 3이야. 찾아, 빨리. 빨리 찾아. 7이야, 루트 7이야, 루트 7분의 3이야. 요만큼의 길이 얘기하는 거야. 요만큼의 루트 7이야. 이거 루트 7이야? 아니면 루트 7분의 3이야? 대답.
7,
루트 7분의 3이야? 왜? 짧잖아. 짧잖아. 자, 그럼 요만큼의 길이 루트 7분의 3이야. 루트 7분의 3이야. 맞지? 맞지? 자, 유연아, 너 이거 끝까지 다 대답하자. 자, 이제 뭘 구해주면 안 돼?
PA.
PA, 빨강, 빨강. 어? 맞아? 맞지? 빨강, 빨강의 길이가 몇이야? 대답.
X.
X. 그렇지? 그걸, 그 얘기 질문한 거 맞아. 자, 여기 X. 이거 구할 거야? 맞지? 맞지? 자, 이거 봐. X 구할 거야? 맞지? 이왕 대답하면 끝까지 다 대답해라. X 어떻게 구할 거야? 원 보여? 원 보여 안 보여? 원 보여? 원 보이지? 원 보이잖아, 니네. 각이 똑같으면 이렇게 원 보이지? 내가 분명히 원 설명해줬지, 이거. 이거 원 보이잖아. 뭘 구하는 거야? X? 유연 대답. X 어떻게 구해? 잘 봐. 알겠어? 개신기하지? 자, 알겠지? 알겠지? 자, 빨리 찾아. 눈치를 채, 빨리. 원. L 구하는 거야. 주어져 있는 게 뭐야? 잘 생각해봐. 어렵게 가지 말자. 우린 남들보다 특별하게 배웠으니까. 정석대로 가면 이제부터 또다시 시작이야. 그럼 토할 것 같으니까 그거 하지 말고 주어져 있는 것 중에 우리는 누구보다 쉽게 배웠잖아. 기술력을 배웠잖아. 뭐 생각해? X 어떻게 구해?
아, 그,
응. 맞아. 그 생각. 그러니까 그게 이름은 몰라도 돼. 그냥 뭐 얘기만 해봐. 어떻게?
빨리 대답.
모르겠어요.
자, 지아야, 어떻게 구할 거야? 사인 법칙. 자, 유솔아, 어떻게 구해?
AC 더하기 BD는 L.
정답. 자, 어떻게 구해?
LM.
어, 맞아. 자, 어떻게 구해?
AC.
맞아. 자, 어떻게 구해?
AC.
맞아. 자, 즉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걸까? 프톨레마이오스의 정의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이거 곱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는 얘 곱하기 얘. 그치. 진짜 신기해 이게. 원이기 때문에 성립하는 이거 곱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즉 1 곱하기 x 더하기 루트 7분의 3 곱하기 2는 이거 곱하기 이거. 이게 바로 고3 문제야. 알겠지? 됐어? 더럽게 어렵지? 근데 진짜 천재같이 문제를 냈지. 알겠어? 자, 물론 선생님, 다른 애들은 이 프톨레마이오스 모르잖아요. 다른 애들 걱정은 니네가 하지 말고 우리는 우리 걱정만 합시다. 알겠죠? 자, 잘 봐라. 이거 봐. 자, 이제 질문할게. 유연아, 다 대답해보자. 처음에 넌 뭘 잘못했어? 대답. 뭘 배워야 돼? 처음.
나누기.
맞았어. 그거야. 야, 니네 잘 봐. 이걸 배워야 돼. 얘에서, 야, 니네 코사인 법칙을 몰라? 아니잖아. 그치? 니네 코사인 법칙을 모르는 게 아니라 니네가 몰랐던 건 그림을 나눠서 그려주는 거야. 알았지? 야, 잘 봐봐. 얘. 내가 PM을 포함한 삼각형을 그리라 했지. 근데 너희들은 뭘 그렸어? 사실 PM을 포함한 삼각형. 이거 그렸잖아. 그치? 근데 은호는 뭘 그렸어? 이걸 그렸잖아. 난 뭘 그렸어? 난 다 그렸어. 뭘까? 맞는 그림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쪼개서 그려주기 시작하라고. 이거 그랬지? 이거 그랬지? 그냥 그리는 게 중요하다고. 쪼개서. 됐어? 쪼개서 그렸지. 자, 그 다음 필요한 게 뭐였어? 또 쪼개서 그렸지. 그치? 자, 얘에서 난 세타를 구하려고 얘를 그려서 다시 쪼개준 거야. 알겠지? 그 얘를 구했더니 갑자기 파랑파랑이 나왔어. 이제 파랑파랑이 나왔어. 이제 빨강빨강만 계산해주면 되겠지? 우리 빨강빨강, 즉 x의 길이만 구해주면 되는 거죠. 아, 이 x의 길이 어떻게 구하지? 그러면서 전체적인 그림을 딱 봤더니 물론 사인 법칙 쓰거나 그래야 되는 게 맞아. 솔직하게 얘기해서 사인 법칙이야 이거. 왜냐하면 원에 내접한 삼각형 삼각형이니까 사인 법칙 맞아 이거. 알겠지? 하지만 우리한테 특수한 게 있잖아. 뭘까? 프톨레마이오스가 있잖아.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어떤 때 써? 대각선의 길이와 모든 면이 다 나와 있을 때. 그러니까 우리는 굳이 다른 데 머리를 쓸 필요가 없었다는 거지. 알겠지? 근데 이런 게 나오면 정답률이 몇 프로 나올 것 같아? 10%가 안 나와 이게. 알겠어? 더럽게 어려운 문제야. 진짜. 아주 아주 극도로 어려운 형태의 문제야. 내 말 이해되지? 이해되지? 자, 우리가 뭘 배웠는지를 잘 생각해봐. 알겠죠? 자.